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오 절에서 구 절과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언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오 장에 한 사람이 등장하죠. 그 한 사람에 대해서 요한복음은 이렇게 그 사람의 상태를 얘기합니다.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서른여덟 해 동안 병을 앓았으면 긴 시간이고, 또 그 긴 시간 동안 그 육신과 또 마음이 겪었을 고통과 어려움을 우리가 미루어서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짚어봐야 할 점은 어떤 것인가 하면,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왜 그 자리에 있었는가 하는 점을 우리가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그 자리에 있었던 것은 베데스다라고 하는 연못 때문이죠. 이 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이 다섯 개가 있고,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사 절에 보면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사람들이 모인 이유가 여기 등장하죠. 요한복음에서 이제 이 부분을 우리에게 전해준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유대인들이 이 미신적인 이야기에 빠져들었고, 말하자면 믿게 되었고, 실제로 베데스다를 찾아가게 되었고, 물에 들어가려고 기다리는 사람이 이제 많이 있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삼 절에 보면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서 물의 움직임을 기다렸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많다는 것은 경쟁이 치열해진다는 것을 의미하고, 또 거기 온 사람은 거기 예를 들어서 뭐 세 달쯤 있으면 병이 낫는다든지 이런 게 아니죠. 그 안에서도 경쟁이 있죠. 그래서 물이 움직이면 빨리 누가 먼저 물의 움직임에 들어가느냐 하는 경쟁이 있는 것을 어, 보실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인데, 여기 지금 요한복음 오 장에 있던 상황은 어떤 상황인가 하면, 좀 병이 들었는데 내가 노력하거나 또 그 당시에 뭐 의료 시설이나 의료인들의 수준이 굉장히 낮은 것이지만 어, 그 당시에 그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나설 수 없는 사람들이 거기 모일 수밖에 없는 거죠. 굉장히 절박함을 가지고 살기 위해서 모여 있는데 거기 있는 사람들이 또 경쟁을 해서 물속에 뛰어들어가는 건 이건 굉장히 비인간적인 이야기죠. 근데 이 상황 가운데서 한 사람이 선택이 돼서 지금 등장하는 거죠. 이 사람은 서른여덟 해 동안 똑같은 상황에 있었기 때문에 더 이상 나아질 수 없는, 말하자면 소망이 없는 상태의 그런 이제 병을 가진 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분도 어떤 소망을 가지고 이 자리에 온 것입니다. 어, 물에만 들어가면 내 병이 나을 텐데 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내가 물에 들어갈 것이 문제 해결점이라고 생각하죠. 그래서 이분의 입장에서 믿음은 어떤 것이냐, 우리가 이렇게 정의해 본다면 물에 들어가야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분의 지금 삶의 목표는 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또 하나 이제 이 분이 어, 물에 들어가는 것이 목표가 되니까 지금 나의 삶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것, 어, 지금 우리의 신앙 용어로 바꾸면 나를 구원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것인가 하면 나를 물에 넣어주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누군가 물에 넣어주면 내가 구원을 받는다 하는 이제 믿음이 형성되는 것을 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믿음의 문제는 물에 들어가는 것이 목표가 되는 것이고, 믿음의 목표는 물에 들어가는 것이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해결책이 있다면 그것은 어, 다른 사람보다 빨리 나를 물에 누군가 데리고 가서 넣어주면 되는 거죠. 칠 절에 보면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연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갑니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런 상태에 있는 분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께 찾아오셔서 아주 굉장히 단순하게 얘기하시죠. 어, 내가 낫고자 하느냐? 육 절의 질문입니다. 여러분처럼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예수님이 벌써 이렇게 질문하실 때 핵심을 간파하고 대답하면 됩니다. 네, 주님, 제가 병 낫기를 원합니다. 이러면 문제가 다 해결되는 거죠. 근데 성경은 그렇게 이 사건을 저희들한테 보도하지 않습니다. 증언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이 사람은 자기 믿음의 체제에 딱 갇혀있죠. 나는 물에 들어가야지 병이 낫는데 물에 들어가지 못한 이유는 못에 넣어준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물어보실 때도 얘기합니다. 나를 연못에 넣어준 사람이 없어서 내가 지금 문제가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아마 그런 것을 기대하지 않았을까요? 연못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도와주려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게 딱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연못에 물이 움직이려고 그럴 때 나를 재빨리 데려다가 맨 처음 들어가는 사람으로 연못에 나를 넣어주면 됩니다. 그 해결책을 이제 예수님한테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되죠. 정말로 중요한 문제는 어떤 건가요? 내가 낫고자 원하느냐 할 때 좀 믿음의 목표를 좀 바꾸는 겁니다. 물에 들어가는 게 목표가 아니라 진짜 목표는 뭐냐면 내 병이 낫는 거죠. 그리고 병 낫도록 해줄 수 있는 분이 있으면 그분이 해결책이 돼야 되죠. 근데 실제로 우리 인생 가운데 이런 경우가 많지 않은가요? 이 사람에게 정말 필요한 건 병이 낫는 건데 오랫동안 병이 낫기를 원하다 보니까 물에 들어가면 병이 낫는다고 사람들이 얘기하고, 그래 병이 낫는 것보다 물에 들어가는 게 목표가 되고 첫 번째 우선순위가 물에 들어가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에 들어가는 게 목표가 되다 보니까 누가 와서 병을 좀 낫게 하는 방법을 알려줘도 혹은 병을 낫게 해준다고 그래도 물에 들어가는 거 먼저, 병을 낫는 것은 그 다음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우선순위가 뒤틀리는 거죠. 우리한테는 이런 경우가 없을까요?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어떤 어, 키를, 열쇠를 예수님께서 이미 갖고 계시고 나를 찾아오셔서 내가 낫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실 때 우리는 초점이 다른 엉뚱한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는 없는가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좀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의 특징 중에 하나가 그 내용에 있어서 아주 밀접한 연관성을 가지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요한복음 오 장에 있는 이 말씀, 오래 병을 앓게 된 환자의 이야기와 또 다른 것들이 연관성을 갖는데요. 오늘 저는 요한복음 십 장과 연결해서 이 오 장의 환자 이야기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은 아주 간단한 본문인데요. 요한복음의 특징 중에 하나가 ἐγώ εἰμι 본문입니다. 나는 무엇 무엇이다. 일곱 가지가 나와 있는데요. 요한복음 십 장은 예수님이 나는 선한 목자라 이렇게 분명하게 선언하시는 부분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이기 때문에 선한 목자임을 믿고 내 양이 되면 너희들이 구원을 얻게 될 거다 하는 아주 간단한 이야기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에 보면 선한 목자와 양과의 관계가 여러 예를 통해서 설명이 되어 있는데 그중에 이십칠 절이 아주 중요한 구절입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첫 번째 특징이죠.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는 거죠.
두 번째로 나는 그들을 알며, 양들을 아신다는 거죠. 세 번째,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양의 특징들이 여기 들어와 있습니다. 내가 선한 목자라는 선언은 그 앞에 세 번 정도 반복되는데 십사 절에 보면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건데 그것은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그러한 목자이다. 그래서 예수님을 선한 목자로, 그 다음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양으로, 선한 목자 대 양의 일종의 유비가, 비유가 잘 우리에게 보여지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를 따르는 양의 첫 번째 특징은 어떤 것인가요? 그것은 내 음성을 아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선한 목자를 따르는 사람은 살아가면서 삶에서 목자의 음성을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의 아주 귀한 양이 된다면, 요한복음은 내 것이라 이렇게 표현했는데 예수님의 것이 된다면 반드시 목자의 음성을 여러분 스스로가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선한 목자와 양의 관계라는 거죠. 그래서 먼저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습니다. 난 예수님이 뭔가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는가? 이 앞에 있는 지금 병자의 경우에는 뭐 예수님을 잘 모르기도 했고 처음 봤으니까 예수님이 목자로서 말씀하실 때 선한 목자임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매어 달릴 수 없는 일종의 실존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경우는 다르죠. 우리는 이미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와 있고 여러분 중에 회심을 경험했다고 스스로 고백하는 사람이 많을 것이고 교회 안에서 이미 어떤 일을 맡아서 봉사하기도 할 것입니다. 당연히 알아야죠. 목자의 음성을 알아야 되죠. 우리가 좋은 주님의 양이 되기 위해서는 첫째는 목자의 음성을 분별할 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음성대로 잘 따라야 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는 일종의 비결이 될 것입니다. 이 새벽의 시간이든 우리가 주일의 예배든 아니면 개인적인 말씀 묵상과 기도의 시간이든 이것들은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 듣는 횟수가 많아지고 어, 또 주님의 음성을 제대로 주의해서 들으면 점점 어, 주님의 음성에, 목자의 음성에 익숙한 우리의 상태가 어, 될 것입니다. 이런 양들만 목자를 따라갈 수 있다는 거죠. 여기 이십칠 절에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라고 되어 있죠. 어, 이 관계가 지금 어, 이제 오래된 이 서른여덟에 된 환자에게는 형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만 우리가 한 번 더 그 점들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양의 특징, 목자를 따라가게 된다, 나를 따르느니라. 이것은 뭘 의미할까요?
양과 목자가 아주 좋은 관계를 이루게 되면, 전문용어로 친밀한 관계가 되면 양은 목자의 생각에 맞추어서 좀 따라가려고 노력하게 된다는 거죠. 때로는 목자를 따르기 위해서는 내가 가고 싶은 곳을 포기해야 할 수 있습니다. 양들이 길을 잃는 중에 하나는 따라가다가 자기 생각대로 무리해서 이탈하면 길을 잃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비유 중에 뭐 잃은 양 비유 같은 것이 우리에게 아주 어, 인상에 남는 유명한 비유입니다. 목자를 따라가기 위해서는 때로 내 고집을 꺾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내 철학도 좀 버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내 삶의 습관도 바꿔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을 제자도에서는 대가를 치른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목자의 음성을 아는 사람은 목자의 음성을 따르기 위해서 노력하고, 목자는 또 그 양을 알기 때문에 목자의 의도와 계획에 따라서 어, 인도하게 되는데, 그 목자의 인도는 때때로 어, 내 것에 위배되는 경우, 혹은 내 것과 상반되고 충돌되는 경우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에도 어, 내 고집이나 내 철학이나 습관을 조금 어, 뒤로 하고 대가로 치르고 목자를 따라가는 것이 사는 길이다. 이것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 길이다 하는 점을 비유적으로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아주 쉽게 받아들이도록 예수님께서는 아주 의도적으로 스토리를 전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을 돌아보십시오. 신앙생활은 많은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또 우리가 많은 시간을 집중하고 반복적으로 교육하고 훈련하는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 과정은 대부분 어떤 과정인가요? 주님의 마음을 좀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주님의 생각을 좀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주님의 뜻을 좀 분별하려고 노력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는 어, 성숙하게 되어 있죠. 이 성숙은 쉽게 얘기하면 무엇을 의미하나요? 나 중심으로 살아가는, 내가 좋은 대로 살아가는, 혹은 내 판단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그리스도 중심으로 자꾸 바뀌어가는 것, 변화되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신실한 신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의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좀 구해가는 신앙. 내가 계획할 수 있지만 나의 계획이 아니라 주님의 계획이 어떤지를 먼저 좀 주님에게 여쭈어보는 신앙. 내 생각이 있지만 주님의 생각을 좀 따라가도록 한번 나를 좀 채찍질하는 과정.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점점점 변화되어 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제자의 길, 예수님께서 부르신 제자의 길은 간단한 거죠. 복음서가 얘기하는 것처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유대인들이 갖고 있는 신앙 혹은 서른여덟에 된 이 환자가 갖고 있는 신앙은 신실하지 않은 신앙입니다. 정확하게 종교적인 용어로 얘기하면 미신적인 신앙입니다. 신실한 신앙은 주님의 뜻을 따르고 나의 뜻을 버리는 것입니다. 미신적인 신앙은 주님의 뜻은 상관이 없습니다. 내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지금 유대인들이 갖고 있던 신앙이 아주 미신적인 신앙이 흘러 있다는 것을 예수님은 이 지금 오래된 환자를 통해서 유대인 사회, 특별히 유대인 사회를 이끌어가는 주 리더된 사람들, 바리새파 사람들이나 제사장이나 지도자들에게 아주 분명하게 고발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좋은 신앙, 신실한 신앙은 어떤 것인가요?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나의 유익을 대가로 치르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뀔 수 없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걸 누가 바꿀 수 있나요? 이것은 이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구약에서 하나님이 제시한 원칙이고 신약에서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미 살고자 했던 원칙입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바뀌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요한복음 십 장 이십육 절에 이십칠 절 바로 앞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딱 진단하십니다. 너희는 내 양이 아니기 때문에 나의 말을 믿지 아니하는도다. 이건 너무 분명한 원칙입니다. 서른여덟에 된 병자가 이 말을 믿지 않은가? 그 병자의 나음을 보고 그 주변에 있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고소하거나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공격하는가? 그것은 그들이 예수님의 양이 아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단순하지만 분명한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주십니다. 여러분은 그 목자의 양입니다. 양으로서 목자이신 주님의 음성을 계속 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은 여러분을 점점 더 알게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목자이신 주님을 따라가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이 목자이신 주님을 따라갈 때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겠지만 마지막에는 결국 어, 여러분이 초원도 다녀오시고 물가도 다녀오시고 주님이 우리를 양육하시는 공동의 우리 가운데로 어, 이제 와서 또 안식을 취하시고 내일 하루의 삶을 살아가시는 그런 한번 양으로서의 여러분의 생각들을 가지시면서 하루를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귀하고 복된 날들이 이루어질 것입니다.